안녕하세요, 피치버거입니다. 오늘은 포토샵에서 이미지 밑에 거울을 둔 것처럼 반사시킬 수 있는 반사 효과 두 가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반사시킨 이미지를 도형에서 하나 그려주었고요. 이 이미지를 컨트롤 J 눌러서 복사를 해주겠습니다. 레이어에 보면 복사한 레이어가 하나 생기게 되는데요. 여기서 컨트롤 T를 누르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이렇게 이미지를 변형할 수 있는 다양한 툴이 나오게 됩니다. 여기서 세로로 뒤집기를 클릭해 줄게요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세로로 뒤집어지게 되는데 그림자처럼 만들어줄 것이기 때문에 이 강아지의 밑에 맞춰서 발 모양을 맞춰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적당히 맞춰주고 엔터를 클릭해 줄게요. 배경을 클릭해서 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아래에 그림자처럼 반사된 이미지가 생긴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레이어 마스크를 추가해 줄 건데요. 그라디언트를 클릭해주고 기본 사항의 첫 번째 부분을 클릭해 주겠습니다. 그리고 아래에서 이렇게 위로 해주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흐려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복사를 해주고 이미지를 세로로 반전시켜서 그라디언트를 넣어주는 방법이 있고요. 이제 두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방법에서는 도장 툴을 사용해 줄 건데요. 도장 툴에서 부드러운 원을 사용해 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창에서 복제 원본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복제를 할 이미지의 원래 이미지를 어떤 방식으로 설정할지 정해줄 수가 있는데요. 세로로 뒤집기를 클릭해 줍니다. 레이어 raster화해서 복사할 부분을 Alt를 클릭해서 선택해주고 아랫부분에 위치를 맞춰준 이후에 쭉 이어주겠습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도장 툴을 활용한 반사 이미지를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각도도 맞춰주면요. 아까 그라디언트 도구를 활용했던 것처럼 이렇게 각도가 맞춰진 반사 이미지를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. 새 레이어 위에서 이런 식으로 도장 툴을 활용해 준다면 이동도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반사 효과를 넣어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포토샵에서 이미지를 반사시키는 두 가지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